퇴사한 엠디입니다. 대형 티비는 비싸다고 생각했던 분들 불과 이, 삼 년 전부터 많은 게 바뀌었습니다. 이제는 대형 티비도 가격이 정말 저렴해졌어요. 좀 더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여전히 비싼 티비도 있지만 가성비 좋은 티비들이 많이 생겼다고 하는 게 더 정확하겠네요. 중소기업 브랜드것만 아니라 삼성이나 엘지도 가격이 반절 넘게 빠졌습니다. 삼성, 엘지 독점 시장에서 중국의 가성비 패널들이 밀고 들어오면서 가격이 무너진 건데요. 뭐 이런 이야기는 나중에 하도록 하고요. 어쨌든 가격대는 백만 원도 안 하는 제품부터 수천만 원대까지 천차만별이라 어떤 건 스마트폰보다 싼데 어떤 건 자동차 한 대 값과 맞먹기도 합니다. 물론 최고급 티비들은 최신 기술이 다 들어가 있지만 집에서 그냥 드라마 보고 오티티 시청하는 용도로는 비싼 티비까진 필요 없을 수도 있거든요. 오늘은 고사양 스펙의 제품이 아닌 일반 가정에서 유튜브나 넷플릭스 같은 영상을 즐기기에는 충분한 티비들 위주로 제품을 잘 고르는 방법, 즉 구매 가이드를 안내드리고요. 가격도 좋고 품질도 좋은 티비 브랜드별로 하나씩 뽑아서 추천해 드릴 거예요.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나에게 딱 맞는 티비를 고르는데 큰 도움이 될 거예요. 티비를 구매할 때는 여섯 가지 기준을 한번 점검해 보세요. 티비 화면 크기는 일반적으로 사십삼 인치부터 백 인치에 가깝게 나옵니다. 거거익선, 클수록 좋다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큰 화면이 주는 만족감이 크지만 시청거리도 고려해야 해요. 너무 가까운 거리에서 매우 큰 티비를 보면 오히려 눈이 피로할 수 있으니 내 방이나 거실 크기에 맞는 적절한 인치를 선택하세요. 참고로 삼 미터 거리의 거실이라면 육십오에서 칠십오 인치도 무난합니다. 패널은 쉽게 말해 화면 표시 기술을 뜻하는데요. 현재 시중 티비 기술력은 올레드, 미니 엘이디, 큐엘이디, 일반 엘이디 순으로 화질이 좋고 가격도 비싸집니다. 오엘이디는 픽셀 하나하나 빛을 내는 기술로 명암비 최상이지만 가격이 높고, 미니 엘이디는 작은 엘이디 백라이트로 오엘이디에 준하는 화질을 내면서 약간 더 저렴합니다. 큐엘이디나 나노셀은 기존 엘시디 패널에 특수 필름 등을 붙여 색재현을 높인 기술이고, 일반 엘이디 엘시디 티비는 가장 보급형이죠. 일반적인 시청용이라면 너무 고가의 오엘이디까지는 아니어도 큐엘이디나 양질의 엘시디급 티비로도 충분히 선명한 화질을 얻을 수 있습니다. 현재 티비 해상도는 크게 풀에이치디, 큐에이치디, 포케이 유에이치디, 그리고 에이트케이까지 있습니다. 요즘 사케이 해상도가 거의 표준이고 오십 인치 이상 티비는 웬만하면 사케이 해상도를 탑재하고 나와요. 팔케이는 기술적으로 최고지만 컨텐츠도 거의 없고 가격만 비싸기 때문에 일반 가정용으론 아직 오버스펙입니다. 따라서 가성비 측면에서는 포케이 유에이디면 충분하며 사십삼 인치 이하 작은 티비는 풀에이치디나 큐에이디로도 큰 지장 없습니다.
명암비와 주사율도 중요해요. 명암비가 높으면 어두운 장면에서 디테일이 잘 보이고 화면 깊이가 느껴집니다. 오엘이디나 직하형 엘이디 티비들이 이 부분에서 유리하죠. 주사율은 보통 육십 헤르츠인데 백이십 헤르츠를 지원하는 티비는 스포츠 중계나 액션 영화, 게임에서 화면이 더욱 부드럽게 보여요. 콘솔 게임을 즐기신다면 백이십 헤르츠 지원 여부를 체크하세요. 그냥 영상 시청이 주목적이라면 육십 헤르츠도 무방합니다. 스마트 기능은 요즘 TV 선택에 빠질 수 없는 요소입니다. 안드로이드 티비나 웹오에스, 타이젠 같은 운영체제가 탑재된 스마트 티비는 넷플릭스, 유튜브, 디즈니 플러스 같은 앱을 TV 자체에서 실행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 다만 저가 모델 중에는 스마트 오에스가 아예 없거나 구형 버전이 탑재된 경우도 있으니 유의하세요. 물론 별도의 셋톱박스를 사용할 계획이라면 내장 스마트 기능이 다소 부족해도 큰 문제는 없습니다. 티비는 가격도 꽤 나가고 고장 시 수리비도 크기만큼 비쌉니다. 대기업 티비는 전국 서비스망이 잘 갖춰져 있고 보증기간도 일반적으로 일 년 이상 제공합니다. 중소기업 티비는 초기 불량이나 고장 시 서비스가 미흡할까 걱정되실 텐데 브랜드별 A/S 정책을 꼭 확인하세요. 패널 무상교체 기간이나 부품 보증기간이 얼마나 되는지, 전국에 서비스 센터가 있는지 등도 미리 알아두면 좋습니다. A/S 평이 좋은 중소기업 브랜드를 고르면 가성비를 취하면서도 마음 놓고 쓸 수 있겠죠. 구매 가이드에 따라 스펙과 가격의 균형을 고려해서 가성비 뛰어난 스마트 TV 몇 가지를 추천드릴게요. 중소기업 제품 한 개, 대기업 제품 두 개를 추려봤습니다. 모두 일반 가정에서 쓰기에 성능 충분하면서도 가격대는 합리적인 모델들이니 참고하세요. 중소기업 제품은 좀 더 저렴한 가격에 높은 스펙을 제품을 쓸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 국내 대기업 제품은 안정성, 호환성, 사후관리까지 전체적으로 밸런스가 좋은 제품이 많이 포진되어 있습니다. 중소기업 추천 모델은 이스트라 백이십 헤르츠 스마트 티비입니다. 칠십오 인치 약 팔십만 원대 구매 가능해요. 이게 진짜 가능해요? 칠십오 인치를 백만 원도 안 주고? 요즘 대형 TV 시장 보면 가격이 정말 말도 안 되게 내려갔죠? 그 중에서도 이스트라 칠십오 인치 AI 맥스 티비는 그야말로 가성비 폭발 제품이에요. 이스트라는 단순한 무명 브랜드가 아닙니다. 국내 중소기업 중에서도 품질 관리와 A/S 체계가 탄탄한 편이에요. 특히 이번 모델은 중국 창홍에서 생산되어 완성도 면에서도 나름 믿을만합니다. 에이에스도 인상적이에요. 총 십 년의 유무상 사후 서비스가 제공됩니다. 대기업도 쉽게 내놓지 못하는 조건이죠.
화질도 의외로 괜찮습니다. 저화질 컨텐츠도 자연스럽게 upscaling하고 최대 밝기 사백삼십 니트로 밝은 거실에서도 색이 죽지 않습니다. 특히 유튜브나 아이피티비 중심으로 보는 분들에게는 충분히 만족스러운 선명도예요. 나쁘지 않은 에이에스를 칠십오 인치 대형 티비를 백만 원 이하로, 가격, 화질, 서비스 삼박자를 고루 갖춘 티비를 찾는다면 이스트라 칠십오 인치 에이아이 맥스는 현재 시장에서 가장 현실적인 선택지입니다. LG전자 울트라 사케이 대형 티비입니다. 육십오 인치 백만 원 이하로 구매 가능하고 더 큰 사이즈도 선택 구매 가능해요. 대기업 이름값 최소 비용으로 누릴 수 있습니다. 엘지에서 가장 저렴하게 육십오 인치를 장만하려면 이 모델이에요. 유알 육백사십이 시리즈는 화려한 기능보다는 딱 필요한 기본기에 집중했습니다. 사케이 해상도의 웹오에스 기반의 스마트 기능도 들어가 있어서 아이피티비나 유튜브 시청용으로는 전혀 부족함이 없습니다. 다만 자체 앱 구동은 제한적이에요. 웹오에스 운영체제는 지원되는데 유튜브만 실행 가능하고 자체 오티티는 지원되지 않습니다. 사실상 반쪽짜리라 좀 아쉽긴 하죠. 넷플릭스나 디즈니 플러스 등을 티비 자체에서 직접 실행하기는 어렵지만 요즘 아이피티비 셋톱박스나 크롬캐스트, 애플 티비를 함께 쓰는 분들이 많잖아요. 그런 분들에겐 오히려 깔끔하고 단순한 구성이 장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또한 사십삼 인치부터 팔십육 인치까지 폭넓은 라인업을 갖추고 있어 거실, 방, 사무실 등 어떤 공간에도 맞출 수 있습니다. 셋톱박스와 함께 쓰는 가장 저렴한 LGTV. 가격은 낮지만 엘지의 안정적인 품질과 에이씨에스는 그대로입니다. 브랜드 신뢰감, 기본 성능을 동시에 챙기고 싶다면 유알 육백사십이 시리즈가 정답입니다. 자, 마지막 삼성전자의 QLED 티비입니다. 육십오 인치 기준으로 백오십만 원 이하로 구매 가능하고 다양한 사이즈로 선택 구매 가능해요. 화질, 주사율, 사운드까지 밸런스형 중급기 티비입니다. 이 모델은 삼성 QLED 팔십 번대 라인업으로 한마디로 말해 적당히 좋은 걸 찾는 분들을 위한 완성형입니다. QLED 패널에 직하형 백라이트, 퀀텀 프로세서 사케이 조합이라 색 표현력과 명암비가 확실히 다릅니다. 특히 다큐나 영화 감상 시 풍부한 색감이 인상적이고 암부 표현도 깔끔해서 화질 좋은 티비를 찾는 분들이 만족도가 높아요. 백이십 헤르츠 주사율과 에이엠디 프리싱크까지 지원되어 스포츠 중계나 콘솔 게임도 부드럽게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돌비 애트모스 지원으로 사운드바 연결 시 몰입감 있는 입체 음향도 구현돼요. 무엇보다 중요한 건 가격도 좋죠. 삼성치고는 정말 착한 가격입니다. 동급 스펙 대비 삼십만 원 이상 저렴하면서 삼성 특유의 색감과 기술력을 그대로 누릴 수 있으니까요.
화질 좋은 육십오 인치 TV 백오십만 원 이하로 사고 싶은 분 이거 사시면 됩니다. 고급 스펙으로 가기 전 문지기 역할을 하는 중급기 최강 가성비 모델이에요. 삼성의 QLED 기술을 합리적인 가격에 경험하고 싶다면 이 모델이 가장 현실적인 프리미엄입니다. 지금까지 대형 TV 구매를 고민하는 분들을 위해 가성비 뛰어난 스마트 티비들을 소개해드렸습니다. 말씀드린 내용과 제품들을 참고하셔서 본인에게 꼭 맞는 티비를 현명하게 골라보세요. 제조사마다 광고하는 최신 기술 용어들이 많아도 결국 중요한 건 내 환경에 필요한지 여부입니다. 너무 오버스펙인 기능은 과감히 생략하고 실속 있는 선택을 하시면 지갑도 웃고 나도 만족할 거예요. 참고로 영상에서 언급한 티비들의 자세한 스펙과 구매 링크는 아래 설명란에 넣어두겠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확인해 보시면 되고요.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퇴사한 엠지만의 시원하고 알찬 가이드 계속되니까요. 그럼 다음에 또 유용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